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며 교제하기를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교제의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을 단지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계획을 함께 나누기를 원했고 사랑을 나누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창조하셨고 그래서 사람에게 가정을 주셨고 그리고 이 땅에 교회를 세우셨던 것입니다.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중요한 목적이 있다면 그것은 다시금 사람과의 교제를 회복하기 위해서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와 교제하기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생각을 공유하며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공유하며 하나님의 열정과 기업을 공유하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다른 관점에서는 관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기독교는 관계이고 신앙생활도 관계이며 교회 생활도 관계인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이며 하나님의 말씀과의 관계이며 하나님의 부르심과의 관계이며 성도와 성도들 간의 관계이며 성도와 세상과의 관계인 것입니다. 우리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누리게 하시며 하나님의 계획과 부르심을 알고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12월 29일 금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가능케 하셨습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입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오시고. 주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과의 교제 안으로 인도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분은 친밀한 관계, 즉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하나됨을 확립하여 사람이 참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그것을 이루셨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영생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이 우리 영에 전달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0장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충만한 그리스도의 생명은 당신이 예수님을 당신 삶의 주님으로 영접했을 때 당신이 받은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4절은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는 거듭난 자의 생명이십니다. 얼마나 기쁜 소식입니까?
예수님은 우리가 전 세계에 이 기쁜 소식을 전하고 가르치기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16장 15절에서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과의 교제가 가능하다는 것을 세상에 알리기 원하십니다. 의는 우리에게 가능한 일이 되었습니다. 필요한 것은 오직 이 진리를 믿는 것뿐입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한복음 3장 15절. 할렐루야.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 죽으셨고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승리하여 살아나셨습니다. 그분의 죽음으로 죄는 해결되었지만 그것이 우리를 하나님과 하나로 만들지는 못했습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주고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한 것은 예수님의 부활이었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는 당신 삶의 주님일 뿐만 아니라 당신은 그 안에서 풍성하고 깊은 교제를 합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은 그것을 너희에게 밝히 드러냄은 너희 또한 우리와 교제하게 하려 함이니 참으로 우리의 교제는 아버지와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이니라. 요한일서 1장 3절. 고린도전서 1장 9절은 말합니다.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항상 인간에게 바라셨던 교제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가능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는 사람과의 친밀한 사랑의 교제를 원하셨습니다. 동일한 생각을 하며 동일한 말을 하며 동일한 마음을 품고 동일한 꿈을 꾸며 동일한 열정을 나누면서 서로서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이것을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하셔서 하나님 수준의 계획과 하나님 수준의 지혜와 하나님 수준의 믿음과 하나님 수준의 사랑을 이해하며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고 스스로 머리가 되기를 선택했을 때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졌고 죄와 저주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을 구원하기를 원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죄를 제거하시고 그리고 사람에게 의의 위치와 자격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었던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 앞에 어떠한 정죄감이나 열등감이나 두려움도 없이 담대히 설 수 있는 위치와 자격을 주시고, 그리고 다시금 하나님 수준의 계획과 하나님 수준의 믿음과 하나님 수준의 지혜와 사랑을 나누며 참된 사랑의 교제 안으로 이끌기 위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주셨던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담대히 서서 그분과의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습니다. 신성한 우정과 하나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의롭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수준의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게끔 새로운 생명을 넣어 주셨습니다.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해서 이 누림 안으로 들어왔고 이제 성령님을 통해서 그 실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이것을 인식하고 이것을 믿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임재를 누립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며 말씀을 즐거워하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열정을 알 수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알 수 있습니다. 나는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의 충만함을 누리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발견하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며 말하며 믿음으로 반응하며 걸어가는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막고 있던 그 두꺼운 휘장이 찢어졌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새로운 산 길이 열렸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과 화평케 하시고 우리와의 사랑의 친밀한 교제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과의 교제의 문을 열어주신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당신과의 교제, 하나됨, 우정, 친밀함이라는 놀라운 선물과 당신의 임재를 나에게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의 내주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이 교제의 깊이를 누리며 예수님으로 인해 가능해진 이 사랑과 의 가운데 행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당신과의 교제, 하나됨, 우정, 친밀함이라는 놀라운 선물과 당신의 임재를 나에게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의 내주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이 교제의 깊이를 누리며 예수님으로 인해 가능해진 이 사랑과 의 가운데 행합니다. 아멘. 하루를 시작하는 고백기도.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님 이름 안에서 내가 내어드리기만 하면 주님께서 내 상황들에 역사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오늘 주님께서 주님이 예비하신 최고의 경로를 따라 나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는 오늘 주님께서 내게 만나도록 계획하신 사람들만 만날 것이며, 내가 듣도록 계획하신 것만 들을 것이며, 내가 말하도록 계획하신 것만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의 기름 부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능합니다. 나는 오늘 예수 이름 안에서 빛 가운데 걷습니다. 오늘 제 삶에서 만나는 사람 중에 우연히 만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다스리는 영이 오늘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두려움을 거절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나는 오늘 실패를 거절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승리자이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나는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내 안에 주님의 임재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 안에 탁월한 영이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어리석은 행동이나 어리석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내 영을 지키며 성령님과의 교제가 나에게 지혜로운 모략을 주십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을 통해 사람들을 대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과 상황과 사람들을 봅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좋은 것들이 오늘 내 삶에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그것들을 주 예수의 이름 안에서 받습니다. 또한 나는 오늘도 주는 자입니다. 나는 예수 이름 안에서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를 만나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복의 근원입니다. 나는 오늘 나의 몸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내 몸의 모든 조직과 모든 뼈들을 성령님께 내어드립니다. 나는 오늘 주님의 살아있는 성전입니다. 주님, 나를 통해 말씀하시고 나를 통해 움직이시며 나를 통해 역사하시고 내 안에서 말씀하시옵소서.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신성한 건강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내 몸에 질병이나 약함이나 고통이 있는 것을 거부합니다. 내 몸의 모든 세포 조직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채워졌습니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신성한 건강을 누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주님, 명철의 영과 지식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하는 것으로 인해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그것을 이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을 때 나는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은 내 안에서 역사할 것이며 내 입은 그것들을 계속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도 내가 받은 계시들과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 담대하게 말할 것입니다. 열방이 나를 기다리고 있으며 나는 지금 그곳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나는 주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나는 세상에 전할 메시지를 가지고 있고 그들은 그것을 들을 것입니다. 세상이여, 기대하라. 내가 가고 있다. 주님, 귀한 자녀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기름 부음이 그들 위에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만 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어떤 악한 세력도 그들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혜가 내 아내의 입에 있고 그의 심령에 있습니다. 내 아내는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나의 직원 하나하나를 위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하나님의 생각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이 움직이는 모든 길에 아무도 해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에 있고 또 그들의 입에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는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힘차게 시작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오늘 내가 만나는 모든 일에 승리합니다. 나는 오늘도 전진하며 승리합니다. 영광의 왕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주님께서 제게 보내주신 사랑하는 우리 셀 식구들을 위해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할 것입니다. 그들 안에 있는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며 성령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계시하실 때 그들은 민감하게 반응하며 영광에서 영광으로, 능력에서 능력으로 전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최고의 복의 길로 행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들을 만나 최고의 호의를 받을 뿐만 아니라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영혼 구원의 길이 열립니다. 그들은 성장하고 승진하며 전진합니다. 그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함께함으로 그들은 승리의 복으로 오늘 하루를 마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